진정명의 회복은 등기법에서 자주, 어, 자세히 배울 건데 진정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하는 소유권 이전도 불가합니다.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 이 진정명의 회복이라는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. 가령 여기 지금 소유권자 A가 있어요. 근데 B라는 놈이 어, 자기 서류를 위조해가지고 자기 앞으로 이렇게 소유권 이전 등기를 A 몰래 한 거예요. 그러면 적법한 어떤 계약 관계가 없기 때문에 아무리 B 앞으로 등기가 되어 있다 하더라도 요 등기는 무효고요. 무효고 누가 소유자냐면 요 A가 아직도 소유자예요. 아무리 B 앞으로 등기가 되어 있다 하더라도. 근데 요 B가 예를 들어서 요 소유권을 헐값으로 C한테 넘기고 이제 도망갔어. 그렇다 그래도 C는 어, 소유자가 아니에요. 왜냐면 무효, 무권리자로부터 소유권을 이전받을 수가 없습니다.